어깨 회전근 파열은 정말 어깨 이제 많은 그 문제의 원인 중에 하나인데, 아, 음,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제 어깨를 움직이게 하는 근육이 파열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깨를 움직이게 하는 크게 네 개의 그 근육이 있는데 그거를 회전근이라고 얘기하고, 음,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네 개 중에서 팔을 옆으로 들게 하는 극상건, 극상건이 가장 많이 파열됩니다. 모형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장 많이 생기는 요 팔을 올리게 하는 근육이 극상건입니다. 극상건이 대부분 많이 파열되고 또 요 밑에 있는 견갑하근도 왕왕 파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대개 우리가 그 일상생활 할 때 어깨를 이제 많이 들죠, 옆으로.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렇게 옆으로 들 때 어, 아파요 그러고 옵니다. 그럴 경우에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뭐 충돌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도 있고, 또 어깨 질환 중에서 또 뭐, 아, 음, 뭐 석회화돼서 근육에 문제가 돼서 아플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데 뭐 부분 파열이 있을 수도 있고, 또 완전, 완전히 끊어져서 완전 파열이 있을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깨 관절에 대한 정확한 진단은 사실 엠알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엠알아이를 통해서 이상 여부를 이제 어떤 이상이 있는지 그거를 알고, 만약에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깨가 잘 안 올라가고 굳어있고 아프다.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진단을 내릴 수 있고요. 음, 만약에 이제 엠알아이 찍어봤는데 회전근이 파열돼 있다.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파열돼 있고 팔 올릴 때 아프고 그 다음에 잘 안 올라가고 그럴 때 회전근 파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회전근 파열됐을 때 증상은 뭐 어깨 통증이 다 그 비슷해요. 대부분 환자들이 움직이 어떤 자세 할 때 아픕니다. 그 다음에 잘 때 옆으로 못 자고 잘 때 아파서 깹니다. 그렇게 얘기합니다. 회전근 파열이 만약에 이런 아까 말씀드린 증상이 있을 때 단순히 염증성 반응 정도, 그러니까는 그 근육 자체가 끊어지지 않고 조금 손상돼 있는 정도일 때는 뭐 사실 약물 치료나 물리 치료로 한 한 달 이내에 다 좋아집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임, 우리가 임상적으로 말씀드릴 때 한 이, 삼 개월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야, 뭐 약물 치료나 물리 치료를 받고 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. 그럴 때는 회전근 파열을 한 번쯤은 의심해 볼 수 있고요. 그럴 때는 꼭 엠알아이 찍어서 우리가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
회전근 이제 파열이 진단됐으면은 치료는 일단 찢어졌으니까 꼬매야죠. 이제 그거는 당연한 거거든요. 꼬매지 않았, 않고 그냥 안 아프다 놔뒀을 때는 음, 나이 드셔가지고 그 회전근 파열에 의한 관절염이 옵니다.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인공관절로 바꾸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사십, 오십 대 좀 젊으신 분들, 또 연세 드신 분들 다 이렇게 파열이 됐다 그럴 때는 일단은 그거를 꼬매주는 게 정답입니다. 만약에 또 꼬매지 않고 좀 방치를 해가지고 나중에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고무줄 딱 끊어지면은 쪼그라들어 갖고 이제 오지 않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당겨갖고 자기 자리에 못 꼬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는 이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그 사람 진피를 이용해서 요 힘줄을 다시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까지 있습니다. 어찌됐건 간에 일단 회전근 파열이 있을 때 지금은 뭐 절개하고 그런 수술을 하진 않고요. 관절경을 통해서 간단하게 다 꼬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병을 방치하시는 게 굉장히 위험하고, 일단 정확한 진단을 하고 만약에 그 치료 방법이 만약에 수술적 치료를 할지라도 그게 옳은 길이고 지름길이라면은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 좋습니다. 대부분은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아, 이 나이에 뭐 내가 뭐 얼마나 살겠다고, 아니면은 아, 뭐 돈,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들, 그 다음에 또 수술에 대한 두려움, 그런 것 때문에 다 이렇게 수술을 못 하시고 지내다가 결국 나중에 더 큰 수술을 하시게 되는데, 일단 초기에 빨리 진단받고 그 다음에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. 회전근개 파열은 정말 그 우리가 치료를 잘 했을 때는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. 왜냐하면 끊어진 힘줄을 다시 붙였기 때문에 그 힘줄이 잘 붙었을 경우에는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거를 방치하고 모르고 괜히 한의원 같은 데서 이제 대부분 침들 맞고 한 삼, 사 개월 지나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뭐 한 이, 삼 개월 치료해 보시고 만약에 증상이 안 좋아지신다 그러면은 가까운 정형외과 전문병원에 가셔가지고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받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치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